배 안 고파? 밥 줄까?
엄마 어쩌라고.
안 돼. 안 된다고.
어머, 어머.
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밥 먹자고 이야기하자고.
애 이름이 뭐예요?
김주영이.
김주영.
지금 4학년 11살.
4학년이면 11살.
엄마 왔어.
뭐 엄마가 왔으면 굉장히 좋아해야 되는 상황 아닌가요?
엄마 왔다니까 표정이 그냥 급격히.
밥 먹었어. 엄마 밥 차려줄까?
아니 분위기 좋았잖아.
방금 그 해맑았던 그 표정 어디 갔어?
눈 깔아. 눈 깔아.
아니 뭐 엄마한테? 오.
아, 엄마 들어오시자마자.
세상에.
눈 깔아.
밥 차려줄게.
아니 근데 어떻게 표정이 저렇게 변하냐?
주영이는 파란색 캐릭터고.
아, 엄마 때문에 죽었잖아. 아니, 나 엄마 때문에 못하겠다. 지금 그 차고 엄마인데 자꾸 나와.
내가 뭐 어쨌다고. 이거 그냥 평범한 대화인데.
나 해. 응, 아니야?
배 안 고파? 밥 줄까?
엄마 어쩌라고.
욕하면 안 돼.
씨. 했다 왜? 씨. 저런 걸 엄마라고 하냐, 씨. 어!
자기가 아는 욕을 다 쏟아붓는 거 같아.
어머. 야, 이건 너무 심각하다.
허허.
근데 어머니도 화를 안 내시네요.
예전에 거부하기만 하지 막 욕하고 그 정도 했는데 지금 막 때리는 것까지도 해요.
어머. 그러니까 눈치만 보시는구나.
예.
야, 이건 너무 심각하다. 저 다 아드님 반찬이다 진짜.
부르지를 못하고 있네. 와.
채널 뭐 짜요짜요 백이나? 점백짜요, 에, 점백점. 아.
주영아.
아우 나 또 막 뭐라고 할까 봐 겁난다 지금
나도
야, 조마조마하다 지금.
진짜 또. 아. 어머 어머.
주영아.
밥 먹자. 엄마 밥 다 차려했어.
아, 어머니 목소리가 떨리네.
나와서 밥 먹자, 주영아. 한 숟가락이라도 한번 먹어보자.
꺼져 미친.
어머 어머. 아니.
아우, 세상에.
엄마 들어갈까? 들어가서 이야기할까?
아유, 어머니.
야! 미쳤어! 꺼져!
우리 계속 이렇게 살아도 돼? 안 돼.
어머!
어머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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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상에.
어머!
우리 계속 이렇게 살아도 돼? 안 돼. 안 된다고.
어머, 어머!
안 된다고. 안 된다고. 밥 먹자고. 이야기하자고. 안 된다고. 이야기하자.
어머!
어머!
어머.
플라스틱이긴 하지만.
아, 아.
어머.
어머!
이제 엄마 말해서.
아니 지금 점점 힘세져 봐. 어떻게 어떻게 어머.
안 된다고. 이야기하자.
미쳤냐고!
욕하면 안 돼. 밥 먹자. 한 숟가락이라도 먹자.
열지 말라고!
이야기하자.
꺼져! 만지지 마. 꺼져! 꺼지라고!
안 돼.
어?
어머.
아우, 정말 아파요.
만지지 마. 만지지 마.
안 돼.
꺼져! 꺼지라고!
밥 먹자고.
꺼져!
이야기하자고.
꺼져!
도대체 왜 그러는데? 어?
아.
꺼져!
내가 뭐 그렇게 잘못했냐고. 나와서 대화하자.
어.
아니 저게 어떻게 살아 우리 어머니. 아.
아, 아프고, 아유, 세상에.
아파 빨개졌어요.
아우, 이건 정말 아니다. 아유.
아니 초등학교 4학년이 지금. 아 어떡해.
아, 참.
밥 먹어.
엄마 괜찮아. 어. 정말. 응?
잠깐 여긴 뭐야?
아유, 어떡해. 아유.
아.
아휴. 이거는 정말 순간순간 엄마 공격하고 덤비는 그 모습이 진짜 좀 심상치가 않고 정말 보는 우리도 너무 화가 나고 속상한데 엄마는 어떤 마음이실까 싶어요.
얼마나 속상하셔.
요즘 너무 저한테 반항하는 행동 많아가지고 제가 무서워요. 막 또 딱 한마디라도 막 지가 막 달려와서 막 폭력하니까 뭐 깊게 막 제 마음 털어놓으려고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.
주영아, 먹었으니까 양치질 좀 해야지. 니 한 달 동안 안 했잖아.
아유.
먹었으니까 양치질 좀 해야지. 니 한 달 동안 안 했잖아.
어머.
하지 마. 또 나와서 엄마 때리려고 그러나. 어? 양치질 한지 한 달 동안 안 했잖아.
아, 나서신다.
아, 나 지금 나와서 나 때리려고 한다.
꺼져!
뭐야?
양치질 안 하면 그렇게 놔두면.
어머. 설마. 어머, 어머, 어머.
양치질 안 하면 그렇게 놔두면 충치 생긴다. 어? 아?
하지 마, 조용히 하지 마.
어? 씻어야지. 금방 라면 먹었잖아.
하지 마. 냄새 난다, 네 입에서.
아빠 좀 가.
하지 마. 하지 마.
어이구.
어머.
아빠 있어도 그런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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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이고.
어머, 어머, 어머.
유영! 정신 차려!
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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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.
아니, 어떻게, 어머, 저런.
아니,
아니, 어머, 어머.
만지지 마! 만지지 마! 만지지 마! 만지지 마!
나 때리지 마.
만지지 마!
하지마!
아니
아버님 막 적극적으로 막 해주셔야 되는데.
아니, 아니.
어머 세상에.
만지지 마! 만지지 마!
빨리 빨리.
머리가.
더러운 개.
아니 저런 말을 어떻게 할 수 있지 진짜. 아우 어떻게. 어머 닦는다.
와, 뭐지 도대체?
엄마가 그냥 팔 잡았을 뿐인.
어머 5분 동안 그러고 닦았어? 세상에.
야, 엄마가 맞는 말 하는데 와 자꾸 엄마 따라. 이빨 치러 냄새 나잖아, 니.
아, 봐봐. 저 새끼 내 손목에 냄새 나는 거 봐봐. 어떡할 건데.
어? 근데 이거를 아빠가 따끔하게 혼 안 내니까 더 하는 것 같아.
제지하는 사람이 없으니까.
그러니까.
마음속으로는 좀 많이.
화나세요?
아, 속으로는 화가 나는데.
근데 겉으로 어떻게 하셔야 할지 모르시겠.
표현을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거를 좀 잘 몰라요.
애 이름이 뭐예요?
김주영이.
김주영.
지금 4학년 11살.
4학년이면 11살.
네.
좀 심각한데, 심각한데. 욕을 하고 때리고 하던데 왜 때리는 거야?
제가 딱 싫어하는 일만 골라서 하잖아요.
사람 때리는 건 범죄야, 범죄. 네 범죄가 뭔지 알아?
저 범죄자 안 되는데요.
이렇게 하면 네 지금 엄마 때리는 것도 범죄라고. 아버님 나중에 자꾸 엄마 때리고 이러면 저희한테 좀 신고 좀 해주세요. 혼 좀 내고로. 안 되겠네 진짜. 그리고 계속 때리면 우리가 계속 해가지고 판사님이 야 소년원 보낼 수 있어요. 근데 소년에서 한 3달 살아봐라. 어떻게 돼? 얼마나 갑갑한지 부모님이 고마움을 느낄 거야. 알겠나? 이리 와봐. <clears throat> 일로 와봐.
왜 사람들은 일로 가고 차들은 일로 갈까?
교통을 지켜야 돼.
맞지? 맞지, 그자? 그게 이런 규칙들을 잘 지켜야 우리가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거야. 그게 규범과 질서라는 거야. 그게 더 커진 게 법이야, 법. 너는 지금 법을 위반하고 있는 거야. 알겠어?
네.
어?
네.
엄마를 때리는 건 폭행이 폭력이야, 폭력.
네.
폭력은 범죄다.
네.
다시 그러지 마라.
네.
자, 약속한다. 자, 약속. 약속. 도장 찍고. 한 번 더 하면 혼난다, 진짜.
네.
응, 알았지?
네.
가자.
주야.
아?
문 열어봐. 뭐? 니 이제 특권을 뺏어간다, 아빠가.
어?
이제 아빠 말 잘 듣고 엄마 안 때리고 이러면 또 다시 돌려줄 거야. 이거는 이제 하루에 1시간씩만 하는 걸로 해갖고.
왜? 아, 왜 1시간인데? 딴 애들은 무제한인데.
여기 있어. 안 돼. 나라, 빨리 나라.
아, 빨리.
아, 거기 나. 그래 하는 걸 내갖고 조금씩 늘리가자.
안 돼, 안 돼.
니 그러면 이래 또 힘쓰고 있을 거가.
아빠가 포기할 때까지.
계속 일하고 있을 거야.
아빠가 포기할 때까지.
아빠 포기 못해.
나도 포기 못해.
어이.
일어나. 그래, 한 거다. 알았지?
알았다고.
내일 더 잘하면 또 더 내가 한 시간 더 늘려줄 테니까.
알았다고.
알았지?
알았다고. 여기야?
응, 들어가 보지. 일로.
자, 이곳은 죽음 체험관이에요. 엄마 없으면 진짜 제일 불편한 게 뭐야?
몰라요.
엄마 자리에서 일어나세요. 가족 중에 누가 제일 생각이 나세요?
아이들. 주영이.
주영이가.
당신 혼자서 아이들을 어떻게 키울 수 있을지 걱정 많이 한다. 사랑하는 주영아, 엄마가 너한테 항상 미안한 게 많아. 엄마처럼 못해서 미안하고 정말 미안해.
그동안 때리고 욕해서 잘못했어, 엄마. 잘못했어, 엄마.
주영이 잘했어.
고마워, 주영이 잘했어.